안녕하세요. 그 수요일 날 두문불출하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나오니까 되게 어색하네요. <laughs> 네, 날이 어, 계속 더운 가운데 다들 그 건강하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삼복 더위가 그 지나가고 이제 어제가 처서인 걸로 알고 있는데, 원래 처서가 지나고 나면은 그 기온이 내려가고 또 뭐 처서가 아, 처서에는 모기의 입이 삐뚤어진다는 말도 있는데 <laughs> 아, 저희가 소양에 갔을 때 참 좋은 날씨 가운데, 시원한 날씨 가운데 저희가 말씀을 경청하고 또 주를 만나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 또 많이 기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더운 가운데에도 아, 저희가 발을 딛고 있는 그 세월이라는 시간이 아, 참 빠르게 흘러서 벌써 그 팔월의 그 마지막을 향해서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참 언제 참 이 여름이 또 지나가는지 모르게 또 세월이 흘러가고 있는데, 아, 날이 갈수록 더 이 빠르게 흘러가는 세월 앞에서 더 깨어있고 정신을 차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지난주 월요일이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었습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더위를 피해서 이제 쉬다 보니까 광복절이라는 것도 잊고 그냥 지나버렸습니다. 뭐 광복절이라고 해서 특별하게 뭐 역사적인 사건에 대해서 기억하는 시간을 갖는 건 아니지만, 이제 종종 어 이제 삶 가운데서 이제 기억이 되는 건 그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이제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과 또 그 중에서 아 문학을 통해서 당시에 나라를 잃은 아픔하고 그 나라를 되찾고자 하는 염원을 담은 그런 시들이 이제 종종 생각이 날 때가 있습니다. 이제 뭐 대표적으로 뭐 한용운이나 윤동주, 뭐 김소월 같은 그런 이제 시인들이 있는데요.
네, 작가들은 그 시라는 문학을 통해서 일제 강점기 당시의 상황과 그 속에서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이제 비유와 은유적인 또는 이제 어떤 함축적인 표현으로 묘사해서 많은 그런 작품들을 남겼습니다. 현재까지도 그 역사적인 사실을 그 대중들한테 알리고 또 기억하기 위해서 어, 아직도 이때 당시에 쓰여진 시들이 교과서에 실리거나 어, 시집 등을 통해서 많이 읽히고 있습니다. 그만큼 시라는 문학이 가지는 어떤 전달력이나 표현력이 그만큼 뛰어나다, 뛰어나다는 의미일까 아니 의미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비슷한 맥락에서 오늘 저희가 함께 보게 될 이제 히브리어로는 텔힐림, 이제 찬가라는 뜻을 지닌 시편 역시 여러 저자들의 그때 당시의 경험과 고백을 통해서 성경적인 사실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하심을 드러냄에 있어 참 뛰어난 표현력과 전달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성경 육십육 권 중에서 이 시편은 참 특별한 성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기회가 되신다면은 그 시라는 그것은 어, 원어로 봤을 때 그 의미와 그 저자가 전달하고자 하는 그 감정을 정확하게 전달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그 성도님들께서 정말 기회가 되신다면은 원어를 통해서 이 시편을 어, 다시 한번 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러한 어, 이유라고 어, 정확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어, 시편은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는 그런 성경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오늘 보게 될 메시아 시편으로 분류되는 시편 백이 편 역시 히브리서 일 장에서 인용하고 있는 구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네, 저자가 그 시편 백이 편에 있는 구절을 인용을 한 것이죠. 히브리서 저자는 그리스도가 어떠한 분이신지를 입증하는 성경적인 증거를 제시하기 위해서 구약 성경을 인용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시편을 인용한 구절을 여러 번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백이 편, 제가 이제 그 말씀 준비를 하기 위해서 추천을 받았던 그런 서적이 있는데, 그 서적에서는 시편 백이 편의 제목을 영원히 변치 않는 분이라고 이제 덧붙이고 있었습니다.
영원하심과 또 그 가운데 변하시, 변하지 않는 그런 메시아를 어, 증거하고자 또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시편이라고 어, 생각이 됩니다. 그럼 어, 해당 본문하고 어, 본문 구절을 인용한 히브리서 일 장을 함께 살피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이 편을 제가 천천히 한 절 한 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음을 짖음을 주께 상달하게 하소서. 나의 괴로운 날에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내가 부르짖는 날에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날이 연기같이 소멸하며 내 뼈가 숯같이 탔음이니이다. 내가 음식 먹기도 잊었으므로 내 마음이 풀같이 시들고 말라버렸사오며 나의 탄식 소리와 말미암아 나의 살이 뼈에 붙었나이다. 나는 광야의 올빼미 같고 황폐한 곳에 부엉이 같이 되었사오며 내가 밤을 새우니 지붕 위에 외로운 참새 같으니이다. 내 원수들이 종일 나를 비방하며 내게 대항하여 미칠 듯이 날뛰는 자들이 나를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나는 재를 양식같이 먹으며 나는 눈물 섞인 물을 마셨나이다. 주의 분노와 진노로 말미암음이라. 주께서 나를 들어서 던지셨나이다. 내 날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같고 내 풀에 시들어짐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영원히 계시고 주에 대한 기억은 대대에 이르리이다. 주께서 일어나사 시온을 긍휼히 여기시리니 지금은 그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라. 정한 기한이 다가옴이니이다. 주의 종들이 시온의 돌들을 즐거워하며 그의 티끌도 은혜를 받나이다. 이에 뭇 나라가 여호와의 이름을 경외하며 이 땅의 모든 왕들이 주의 영광을 경외하리니 여호와께서 시온을 건설하시고 그의 영광 중에 나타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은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여호와의 이름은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때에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가 내 힘을 중도에 쇠약하게 하시며 내 날을 짧게 하셨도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나이다.
주께서 옛적에 땅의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으리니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주의 종들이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시편 백이 편을 전체적으로 읽어보았습니다. 그 전체적인 그 분위기와 그 내용을 살펴볼 때 그 말씀이 중심, 말씀의 중심이 되는, 되는 그 방향은 그 소멸되며 사라질 것들, 이제 비유를 든 것이 이제 삼 절에는 연기를 들었고 그리고 숯을 사용하였고 사 절에는 풀이라는 소재를 사용을 하고 십일 절에서는 그림자를 사용을 하여서 그것, 그것들을 이제 비유적으로 사용을 해서 땅의 모든 것들은 유한하다는 것을 드러내면서 동시에 영원히 계시고 영존하시고 그 가운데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을 이 저자는 높이고 있습니다. 음, 이 시편 백이 편 이 본문 중에서 예, 마지막 부분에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의 말씀이 신약성경 히브리서 일 장에 인용되고 있습니다. 어, 히브리서는 다 읽지 않고요. 이번에는 이 말씀을 인용한 히브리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일 절, 십이 절까지 어, 비교해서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라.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네, 그 시편 백이 편의 세 구절을 이제 히브리서 일 장에서 그 저자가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시편과 이제 히브리서 이 두 성경에서 공통된 구절을 가지고 이제 비교를 해봤을 때, 어 이제 히브리서에 인용되면서 약간의 표현의 변화가 있었지만 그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의 변화는 없었고, 어, 동일하였습니다.
그 보통 어, 글을 쓰는 사람들이 어, 인용이라는 방법을 사용할 때 어, 이제 저자가 주장하고자 하는 내용을 더 분명히 하거나 그 전달하고자 하는 목적을 강조할 때 인용이라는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 히브리서 저자는 일 장에서 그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그리스도의 어떠한 부분을 강조하길 원했고 또 어떠한 부분을 분명하게 드러내길 원했는지 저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단 히브리서 일 장 전체를 한번 살펴보면 이제 저자는 히브리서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는 선지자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말씀을 통해서 이제 나타내고 있습니다. 선지자라고 하면은 하나님과 친밀하게 그 관계를 유지를 하면서 하나님과 말씀을 통해서 소통을 했던 그런 사람들을 이제 가리키는데요. 이제 그 선지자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이제 말씀을 통해서 드러내고 있고, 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천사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그 히브리서에서 인용된 그 구절은 예, 문맥상 그 천사보다 뛰어나신 그리스도를 어, 더 분명하고 선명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어, 삽입이 되었다고 볼 수 있고, 어, 인용된 내용을 통해서 볼 때 어, 그리스도의 속성을 더 강조할 의도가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음, 그러면은 어, 이 히브리서에서 인용, 인용한 그 말씀을 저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부터 살펴보게 되면 십 절에 또 주여 태초에 주께서 땅에 기초를 두셨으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다라. 그 십 절을 통해서는 십 절을 통해서 히브리서 저자는 그 메시아가 오시기 전에 쓰여진 시편에서 가리키는 그 주라는 존재가 하나님이라는 것과 또 신약에서 그 자기 자신이 나타내고자 하는 그리스도가 하나님과 동일하시다는 것을 그 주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을 이제 또 살펴보게 되면 그것들은 멸망할 것이나 오직 주는 영존할 것이요 그것들은 다 옷과 같이 낡아지리니 의복처럼 갈아입을 것이요 그것들은 옷과 같이 변할 것이나 주는, 주는 여전하여 연대가 다함이 없으리라 하였으나.
이제 십일 절과 십이 절은 그 말씀을 살펴보시면 그 대조적인 표현을 사용을 해서 이제 말씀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천지, 하늘과 땅, 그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제 두 번째는 옷과, 그러니까 옷이라는 소재와 그리스도를 이제 대조적으로 표현을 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 공, 그, 이 두 구절의 이제 공통적인 것은 어, 천지와 옷은 소멸되고 낡고 사라질 것이지만 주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하시다는 것을 대조를 통해서 이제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이제 공통적으로 두 구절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어, 말씀을 이제 묵상을 하면서 어, 주의 깊게 좀 볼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은 어, 이 저자가 어, 특별하게 옷이라는 소재를 어, 예로 들어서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성경적, 그 성경을 이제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그 하나님께서 옷을 통해서, 옷이라는 토, 그 소재를 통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을 이제 사회적인 그런 사회적 신분이나 지위, 어떤 계층에 따라 그 옷이라는 소재를 통해서 모습을 다르게 이제 묘사하는 부분도 있고, 또 옷의 선택에 따라서 그 인물의 감정의 상태를 나타내기도 했음을 저희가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옷이라는 소재는 그 하나님의 위엄을 그 나타내기 위해서도 사용이 되었고, 또한 그 옷을 통해서 많은 비유와 그런 상징을 나타내기도 하였습니다. 아, 특별히 어, 저는 이 구절을 묵상을 하면서 옷이라는 소재와 관련해서 그 연상이 되는 성경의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어, 뭐 이미 그 이 부분에 대해서 먼저 그 묵상을 하시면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 그 창세기의 그 한 사건을 제가 그 생각을 보게 되었고, 그것은 이제 창세기 삼 장에서 나오는 그 인간이 어, 그 처음으로 죄를 짓는 그런 장면을 좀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곳에서는 그 성경에서 나오는 어, 최초의 옷이 이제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창세기 삼 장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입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자, 이 구절은 그 죄와 인간이 처음으로 마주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순간의 말씀입니다. 그 성경을 그 통틀어 봤을 때 정말 가장 비참하고 그런 비통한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 죄를 짓는 순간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가 이제 자각을 하게 됩니다. 자신들의 몸이 여과 없이 모두 드러, 드러나 있다는 것을 이제 깨닫게 되고, 어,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옷과는 조금 거리가 있지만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드러난 그들의 몸을 가렸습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죄가 여실히 드러나면서 이 두 사람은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라는 그 말씀 앞에서 두려움에 그 죄를 숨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무화과 나무 잎을 엮은 치마, 얼마나 오랫동안 자신들의 죄를 덮을 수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 요즘과 같은 날씨에 그 나뭇잎을 따서 그 밖에 내놓는다면은 그 잎이 말라가는 모습을 본다고 한다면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는지 너무나도 잘 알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죄를 짓고 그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옷을 만들어 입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 옷을 입혔습니다. 창세기 그 삼 장 이십일 절 그 밑에 쪽으로 내려가셔서 보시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가죽 옷은 그 짐승과 동물의 죽음이 선행되지 않으면 결코 얻을 수 없는 그런 옷입니다. 가죽은 짐승을 죽여야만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부분을 통해서 장차 이루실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인간들에게 베푸실 그리스도의 옷을 드러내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죽임을 당한 짐승은 피를 흘리기 마련인데요. 생명은 피에 있고 또 피 흘림이 없으면 죄사함이 없다고 성경에 분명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두 사람에게 입혀주신 가죽옷은 바로 죄인을 위해 예수께서 피를 흘려주실 것에 대한 예표로 여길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비유의 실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만이 우리 죄를 온전하게 덮을 수 있다고 말씀은 저희들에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의 말씀에 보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앞서 제가 두 성경의 공통된 말씀과 이제 그 속에서 표현에 사용된 그 옷이라는 이제 소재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드리워진 그 죄를 이제 잠시 잠깐 후면 사라지고 소멸될 것에 기댄 그 인간의 나약하고 어리석은 모습을 보았습니다. 시편과 히브리서의 그 저자는 낡고 사라지고 또 소멸될 옷이 아닌 친히 인간의 죄를 완전하고 영원하게 덮으실 그 옷을 베푸시기 위해 우리 앞에 장차 오실 메시아와 이미 언약의 말씀을 모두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또 찬양할 의도가 있었, 있었다는 것을 저희가 엿볼 수 있었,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비슷한 구절이 이제 그 다른 성경에서도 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사야서 오십일 장을 열어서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십, <clears throat> 이사야서 오십일 장 육 절 말씀과 팔 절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팔 절입니다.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이사야, 이사야에서도 그 옷이라는 소재를 비유로 들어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주 이 옷에 빗대어서 사라지고 썩어질 것들을 설명하시면서 또 그와는 반대로 아버지와 그리스도께서 가지신 영원히 변치 않음을 계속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나타내고 계십니다. 이 외에도 시편을 비롯한 여러 성경에서 옷을 빗대어서 말씀하신 부분들이 많습니다. 시간상 다 찾아보진 않겠지만 그만큼 옷이라는 소재는 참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여기셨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덧붙이면서 이제 시편 백이 편과 히브리서 일 장에서 공통으로 다룬 말씀 속에서 영원히 변치 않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과 부활이라는 그 귀한 사건을 통해서 인간에게 베푸신 영원하신 그리스도의 옷을 기억하면서 또 그 옷을 입은 우리 역시 그리스도의 영원하심에 함께 동참하고 있음을 우리가 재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은 영원함, 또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영원에 동참한 저희는 영원을 참 매순간 동경하면서도 실상 그것을 삶 속에서 너무 멀리 두고 살고 있지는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영원이라는 것은 단지 저 멀리 있는 죽음 이후에 그런 미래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지금 이미 영원에 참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 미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현재 그 영원에 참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그리고 언제나 동일하시며 완전하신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이 우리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 가운데 항상 넘쳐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말씀 마치겠습니다.